네, 일본, 하루에 한, 하루에 하나 일본어, 여러분들. 자, 좋은 꿈 꾸세요가 일본어로 뭐냐면은, 예, 좋은 꿈 꾸세요. 음, <clears throat> 좋은 꿈 꾸세요. 이, 이, 유메미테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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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유메미테네, 이 유메미테네. 유메미가 꿈, 꿈, 꿈이에요, 꿈. 유메미, 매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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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, 유, 매미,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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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와이 오 유죠, 유, 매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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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, 매미, 어, 테네, 테네. 유매미가 꿈이에요. 예, 유, 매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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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미 아시죠? 뭔지 매미, 예, 유매미. 너의 매미가 어, 꿈이에요. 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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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. 유매미, 네. <clears throat> 유매미, 예, 테네. 이 유매미 테네. 좋은 꿈 꾸세요. 유매미 테네. 이 유매미 테네. 이 유매미 테네. 여러분들, 어, 뭐, 저는 뭐 초보지만은 재미있게 한번, 예, 공부하려고 합니다. 유, 이 유매미 테, <clears throat> 테네. 이 유매미 테네. <clears throat> 자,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, 여러분들. 유매미, 유매미. 예, 좋은 꿈, 꿈.